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 직업의 모든 것.
그러니까 이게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은데 보통 여러분들이 인스타를 보게 돼서 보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몇몇 분이에요. 몇몇 전체가 정말 아닙니다. 그분들 같은 경우는 조인을 해서 이제 어플이 있거든요. 골프 조인 어플이라 해서 뭐 소개팅 어플 같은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그린라이트라는 어플도 있고요. 뭐 볼메이트라는 어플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 거기서 이제 남자분들이 막 글을 올려요. 오늘 뭐 그린피, 캐디피, 카트비 하면은 보통 평균으로 따지자면은 30만 원 정도 되거든요. 다 내줄게. 그리고 끝나고 밥도 하고 식사도 좀 하고 술 한잔 하실 분, 이게 글을 올리면은 여성분들이 신청을 합니다. 공짜로 골프 친다는 게 돈 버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하루에 30만 원 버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면은 또 이제 기름값 하라고 용돈도 주기도 해요.
그래서 거기서 그러면 그날 처음 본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돈을 이제 남성분들이 다 내주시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럼 남성분들의 나이대와 여성분들의 나이대는 어떻게 되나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40대, 50대 분들이 제일 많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30대, 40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여성분들은 직업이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어요, 직업을. 무슨 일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고, 이 사람은 돈이 어디서 벌지? 그리고 맨날 어떻게 골프 치러 다니지? 맨날 골프 쳐요, 그냥. 그리고 같이 골프 치고, 그냥 서로 수다 떨고, 그 다음에 이제 골프는 골프대로 그냥 서로 열심히 치고, 그 이후에 이제 또 다른 애들이 있겠죠. 네.
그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있나요?
그 이후에는 사실 저도 골프 치러 많이 다니니까 딱 보면은 그냥 골프는 제가 여성분들이랑 골프 치잖아요.
네. 네.
골프 치고 밥 먹고 끝나고 뭐 시간 되면은 술 한잔 하고 그 이후에는 뭐 이제 그냥 매일 골프 치고 다녀요. 그리고 돈을 벌지 않아도 골프 치러 갔다 와서 돈을 법니다. 또 그걸로 돈을 버는 거예요. 영위를 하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돈을 벌지 않아도 골프 치러 갔다 와서 돈을 번다는 건 어떤, 뭐, 그게 투잡을 한다는 건가요?
네.
뭐, 네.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아, 이거를 제가 말씀 안 드렸구나. 아까 제가 기름값 하라고 돈을 준다고 하잖아요.
아, 네네.
그 금액이 상당합니다. <laughs>
아, 기름값 하러 얼마 주나요?
사이즈마다 달라요. 작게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골프 딱 여성분들을 저희가 불러서 기름값 하라고 하면은 30만 원이 보통이고요. 많게는 한 100, 200까지도 가기도 하죠. 하루 갔다 오면은. 그래서 맨날 골프 치면요, 최하 30으로 잡아도 한 달에 20번만 가도 한 5, 600 꽂히기고, 그리고 맨날 골프 치니까 골프 실력도 많이 늘기도 하고, 인스타에 사진도 막 올릴 수 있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골프 인플루언서가 돼요. 이쁘고 이쁘게 찍고 이쁘게 입고 이쁘게 사진 찍고 하니까 이 골프 마케터분들이 그분들한테 이렇게 연락을 하는 거죠. 광고도 주고 뭐도 하고. 그러면은 그분들이 골프장 가서 <laughs> 난 공짜로 골프 치러 왔는데 기름값 벌려고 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용돈 받으러 왔는데 광고도 찍고 얼마나 좋아요. <laughs> 놀러 다니면서 돈 버는 시스템이죠. 사실은요, 제가 이런 말 좀 수위 있는 발언을 하자면은 우리 화류계에 계신 분들 있잖아요. 화류계에 계신 분들은 밤에 술 따르면서 돈을 이렇게 버시잖아요.
네.
물론 직업에 귀천은 없다 생각해요, 저는. 근데 그분들 막 밤에 막 이렇게 진상들 술 먹는 사람들 대접하고 하는데 이쪽이 더 대박이에요, 돈 벌기에는. <laughs>
그리고 대접받을 거 아니에요, 가면?
엄청 대접받죠. 남자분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술 먹는 자리도 아니고 운동하는 자리잖아요.
네.
이게 골프 치는 남자분들이 우리나라에 진짜 많아요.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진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입니다. 배우 원빈님도 아정당의 혜택과 서비스에 만족해 모델로 함께 하셨죠. 저도 아정당 통해서 직접 바꿨는데 실제로 이용해보니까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인데도 엄청 친절하시고 설치 당일 입금도 받았습니다. 게다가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한 번에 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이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성분, 남성분 비례를 하자면은 한 8대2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엄청나죠, 여성분들이. 같이 골프 치고 싶고 하니까 엄청 잘해주죠. 네. 골프장 와서 정말 잘해주고 대접받는 느낌이다 보니까 대접받으면서 골프도 치고 돈도 벌고 거의 최고지 않을까.
자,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남자들이 그냥 자기들끼리 가면 되지 않나요?
네.
굳이 그렇게 돈 줘가면서.
기성세대 분들 같은 경우는 남자끼리 쳐도 재밌지만 결혼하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근데 밤에 술 먹는다고 하면은 와이프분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골프는 새벽에 많이 쳐요. 새벽에 아침에도 많이 치기도 하기 때문에 아침 7시에 막 골프 치러 가서 골프 끝나면 12시, 그때부터 술 먹고 뭐 하다 보면은 대충 아실 거라고 같습니다.
근데 아침 7시에 그럼 그 20, 30대 여성분들이 와요?
네, 오죠.
아침 7시에?
네, 일찍 시작하면 새벽 5시에도 쳐요.
또 막 풀 메이크업 해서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냥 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러면 그 오는 여성분들이 서로 아는 분들이 오는 건가요?
암묵적으로 서로 알기도 하고요. 처음에는 모르는 사이를 맞다가 친해져서 이 둘이 찾으러 다녀요, 또.
아, 찾으러 다닌다고?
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제주도 가면요, 이걸 매칭해주는 회사가 또 있어요.
네.
골프 멤버 여성분들 2명 우리가 조인 시켜줄게. 이런 매칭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근데 뭐 어느 업계나 수요가 있으면 다 공급이 다 생기기 마련이죠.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예.
네. 화류계에 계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골프 배우시면은 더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술도 안 먹어도 되고 대접받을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갑이 되거든요.
그리고 먹기 싫은 술 안 먹어도 되고, 그 밤도 안 새고.
네, 그럼요. 갑이 돼요. 엄청. 어디 이렇게 보면은 화류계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저희가 우연치 않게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분들은 왜 여기서 일을 하지?
네.
이 생각 많이 해요, 저는.
아, 보면서요?
네, 이 골프 치면 진짜 편하게 돈 벌 수 있는데.
출연자분께서 말씀하시는 게 전체가 다 그렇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닙니다. 네, 그럼요.
네.
절대 아니에요.
일부의 조금 이제 일부의 그런 사례들을 말씀을 한 건데 유튜브에 뭐 그렇게 찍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한번 당했어요, 실제로.
풀뱀이 어떤 그 뜻인가요?
그러니까 꽃뱀인데 골프장에서 이제 꽃뱀 짓을 하는 풀뱀.
그럼 그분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잠자리도 하고 그런가요?
네. 돈 많이 주면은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지방으로 가는 경우도 많아요. 남해로 가는 경우도 많아요. 남해.
다랭이 마을이 있는 그 남해.
남해 사우스케이프라고 해서 정말 좋은 골프장이 있거든요.
네.
엄청 좋아요.
네.
진짜 골프장이. 거기까지 가면은 거기서 하룻밤 자야 되잖아요.
네.
또 그런 데는 숙소도 기가 막힙니다. 그냥 뭐 이런 서울의 시그니엘 뭐 그랜드하얏트 이런 거 비슷한 느낌처럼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이제 하면은 자연스럽게 하룻밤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인이 되면은 그리고 또 그 사람을 또 만나요. 그 남자분을 또 만나서 자연스럽게 스폰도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야한 농담 같은 것도 막 전 카트 내에서 얘기도 하고.
뭐 어떤 얘기 하던가요?
구멍이 있잖아요. 홀컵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근데 거기 넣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이 골프 방송 몇 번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이만한 거리에 넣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골인 시키는 게 정말 힘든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남자가 여성분들한테 아 진짜 넣기 힘들다.
그럼 그 온 여성분들이 딱 와서 골프만 치고 그냥 집에 막 가는 사람도 있나요?
네. 아, 아까 그 풀뱀 이쪽이요?
네.
네, 있어요.
아, 골프만 치고 그냥 바로 가요?
네, 골프 마치고 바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다음에는 그 여자분을 부르진 않겠죠.
<laughs> 아, 골프만 치고 가면?
이게 여기 소문이 막 돌아요, 이쪽에서도.
네.
골프 치고 그냥 가시는 분들 거의 근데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간다는 건 그 업계에서 어떤 느낌인가요?
네.
골프만 치고 그냥 집에 가버린다는 건.
진짜 나쁜 거죠.
약간 그 업계에서?
네, 그러니까 나쁘기보다도 별로인 거죠. 그러니까 골프 치고 암묵적으로 밥을 먹는 문화가 암묵적으로 되어 있어요.
당연히 골프 치면 오늘 뭐 저녁도 함께, 저녁도 같이 먹고, 네, 술도 먹고.
네, 그냥 예, 골프 이야기도 하고, 네, 뭐 그런 게 자연스럽게 돼요, 골프는.
그냥 가는 그 여성분들한테도 차비는 똑같이 주는 거예요?
그것도 상황마다 달라요. 상황마다. 근데 주긴 줍니다, 거의.
그럼 차비는 현금으로 그 현장에서 딱 주나요?
네, 봉투로 해서 줍니다.
아, 봉투로?
네.
야, 세금도 안 떼겠네, 그럼 봉투로 그냥 주면.
세금 아예 없죠. 소득 노출되는 게 0이에요, 0. 국민연금 건강보험 낼 필요도 없어요. <laughs>
풀뱀 분들 와서 골프 치잖아요.
네.
상대팀 남자분들이 이렇게 팁도 많이 주나요?
아, 네. 그럴 때 제일 많이 받아요.
그럼 팁도 많이 받고, 그 저녁 먹고, 술도 먹고, 그날 또 고생했어 하고 또 차비 30만 원에서 100만 원 또 이렇게 주고요.
네. 네, 네.
야, 진짜 어떻게 이런 세상이.
여기가 제가 보기에는 돈 벌기 제일 좋은 곳이지 않을까, 여성분들이.
아, 그래요?
네, 저는 사실은 그것도 근데 개인의 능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여성분들 그 외모와 골프 치는 능력들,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그 능력도 저는 개인적으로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뭐
이제는요. 이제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프 치러 많이 다니려면은 장시간 운전도 해야 되고요. 골프 쳐야 되고 새벽에 나가야 되고 이거 체력전이거든요. 근데 그분들도 보통 사람들 아니에요.
체력전.
체력전에다가 얼굴도 관리해야 되고 사람 대해야 되고 하니까 그 풀뱀 분들도 능력입니다. 저는 그 여성분들, 골프 치는 여성분들 능력이라 생각해요.
체력전에다 그 외모전 아니에요, 외모전?
외모전, 체력전 다 있죠.
옷은 비싼 건 얼마 정도 해요?
비싼 거는 카라티 하나에 한 50 정도?
50만 원.
네, 카라티 하나에.
라코스테 카라티 입고 가면 안 되나요?
안 돼요. 라코스테 카라티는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골프 칠 때 기능성이 중요하기도 하거든요. 땀을 많이 흘려요.
네.
그래서 라코스테 같은 옷은 본 적이 없어요.
아니, 타이거 우즈도 그냥 나이키 입고 그냥 치던데?
우리나라가 이제 보이는 거에 치중이 많이 되어 있으니까 비싼 걸 많이 입죠. 네.
그냥 유니클로 옷 입고 이렇게 뭐 치고 오는 사람은 없나요?
아, 있어요. 부자들이요.
아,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진짜 저는 이제 캐디하면서 재벌분들 우연치 않게 너무 영광스럽게 많이 봤어요. 근데 그분 중 한 분이 이건희 회장 그때 누님 이숙희 회원이라고 계셨어요.
네.
이거 나와도 될까요?
네, 상관없어요.
근데 그분이 지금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지만 골프장에 오셔서 그때 유니클로 옷 있죠. 유니클로 그 패디 핫 뭐냐 그 뭐냐 그 뭐죠? 내복같이 생긴 거? 아니 그러니까 내복인데 유니클로에서 그때 히트 쳤던 거죠.
내복같이 생긴 거?
히트텍.
히트텍.
네. <laughs> 히트텍이랑 그다음에 패딩 조끼, 경량 패딩 조끼가 그때 처음 나왔어요. 유니클로에서.
네.
경량 패딩 조끼 어떻게 생긴지 아시죠?
그거 회사원들 엄청 많이 입고 다니는, 예.
예, 그거 아시죠? 근데 그거를 누가 줬대요. 유니클로에서 사서.
네.
근데 너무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회원님께서, 어르신께서.
네.
그걸 보면서 느꼈죠. 와, 재벌분들 엄청난 분들인데 그런 거에 치중되지 않고 멋진 분들 많이 받기도 했고요. 세트로 해서 바지하고 티 해서 80 정도에다가, 그리고 골프화 한 40, 120에다가 골프 이거 자켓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한 68려나? 70? 그러면은 뭐 한 거기서 거의 200 차지하죠. 골프 용품들 차고 하면은 골프 웨어 한 번 입는데 이거 딱 100만 원, 150 정도 드는 것 같아요.
그 브랜드는 어디 거?
뭐 어메이징 크리, 지포어, 뭐 PXG, 마크앤로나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거를 또 똑같은 걸 맨날 입을 수는 없어요.
네. 네.
네, 그 골프장에 사진을 찍으러 갔는데 사진도 찍는데 골프장 골프웨어 똑같은 거 입으면 좀 없어 보이거든요.
네.
우리가 이런 평상복 같은 경우는 매번 입어도 상관없지만 골프웨어는 몇 번 입으면 좀 유치하다 해야 될까요? 이 유행이 빠르게 변하기도 하고.
저 이 셔츠 지금 7년째 여기 직업의 모든 것 촬영할 때 7년 됐습니다.
<laughs> 저는 이거 짝퉁.
7년. 이거 7년 된 지금 티 나나요?
<laughs> 아, 그래요?
7년? 좀 티 나지 않나요? 7년째 입습니다, 지금.
아니요, 절대 티 안 나요.
<laughs>
이 화면에는 굉장히 엄청 실크 약간 느낌으로다가 좀 좋아 보이긴 하는데 <laughs>
아니, 드라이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아무튼 중요한 건 타이거 우즈는 그냥 나이키 입고 그냥 치거든요.
우리나라의 특징입니다.
아, 네. 그쵸, 그쵸. 그걸 또, 네.
자랑해야 되니까. 타이거 우즈는 선수고 우리나라는 그냥 이제 자랑하는, 그러니까 한국이 땅덩어리가 좁잖아요.
그쵸. 네.
땅덩어리는 엄청 좁아요. 그러니까 골프 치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그러니까 골프 친다고 하면은 좀 잘 사는 느낌, 이런 사치, 허세, 좀 자랑거리가 되다 보니까 이쁜 거 입고 하다 보면은 와, 쟤 멋있다, 일반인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끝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해주시고 저는 끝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모든 분들을 포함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소수분들을 말씀드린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남을 욕하기 싫어요. 이제는 막 이 사람들의 삶은 알아서 사는 거잖아요. 전 요즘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 사람들의 능력이거든요, 그것도 다.
네.
그래서 아, 저 사람들 삶은 저렇구나. 그리고 우리 일반 분들이 보셨을 때 너무 골프 치는 거, 그리고 인스타 막 이런 거 보시고 너무 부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별게 너무 없어서요.
그 얘기 조금만 더 자세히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 하신 얘기?
아, 이게 지금 한 얘기요?
예, 예, 예.
아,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란.
네. 너무, 너무 중요해서 지금 하신 말씀이.
아, 그래요?
네.
뭐 인스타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보면은 화려해 보이고 이런 삶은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안은 깡통인 경우가 정말 많이 봤기도 했고, 골프 치러 다니는데 막 좋아 보이지만 그 사람들 능력 없는 사람도 정말 많거든요.
네. 네.
진짜 많아요. 무슨 일을 하는지도 능력, 직업이 없는 분들도 많고, 그냥 사진 찍는 거에 혈안밖에 안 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요. 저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거든요. 골프장 가서. 저도 별거 없는 사람인데 저를 부러워하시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딱 봤을 때 진짜 너무 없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남을 부러워하는 인생 사시지 마시고 그냥 자기 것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기만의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요즘 정말 많이 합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멤버십에 오시면 비공개 영상과 더 많은 비하인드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직업의 모든 것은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모든 경험은 컨텐츠가 됩니다. 아래 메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보내주세요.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